안녕하세요, 김배입니다. 오늘은 신한생명에 나오는 개인형입니다. 자, 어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줄을 여기 뜯어 주시겠습니다. 자, 아, 입을 어떻게 뜯어하는 거지? 어떻게 뜯어야지? 어떻게 뜯어야는 거지? 아, 가위로 한번 뜯어봐야겠다. 가위 여기 있습니다. 어떻게 뜯어야지? 이렇게. 아, 모르겠다. 어떻게 뜯으라는 거야? 근데 줄로 이 뜯은 거고요. 진짜. 어떻게 뜯어야지? 아, 진짜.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뜯어야겠다. 자, 이 개인형입니다. 자, 여기는 따뜻한 보홍 S 신한생명입니다. 자, 이거는 여기는 혀도 나왔어, 입에서. 이거는 하트입니다. 하트. 하트입니다. 하트. 자, 뒤에 있던 꼬리도 들어있고 여기는 귀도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개 귀도 들어있고 다리도 있고 손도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신한생명에서 나온 것 같아. 신한생명에서 나온 거는 신한생명 개인형이야 이거. 아, 이거는 신한생명 꼬리도 들어있어.
이거는 잠깐만. 아이 진짜 이거 콕도 완전 큰 작은 콕도 들어있습니다. 또 아이 진짜 이거는 눈도 들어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오늘은 행복한 하루를 이거는 자, 이 개인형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행복한 하루 열심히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